조직스토킹의 실체, 가해자의 가족이 만든 숨겨진 사회적 재앙. 인터뷰 형식 조직스토킹의 실체에 관한 소셜토크. 기자, 오늘은 조직스토킹이라는 심각한 사회적 문제에 대해 다뤄보겠습니다. 우리와 함께 하신 분은 이 주제에 대한 깊은 통찰을 갖고 계신 전문가입니다. 먼저 조직스토킹이 무엇인지 간단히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전문가, 네, 조직 스토킹은 특정 개인을 대상으로 하는 지속적이고 체계적인 괴롭힘입니다. 가해자들은 피해자의 일상에 개입하면서 심리적 압박을 줍니다. 그 방식은 다양하고 보통 주변에서 소리치거나 생활소음 속에 자신들의 목소리를 숨기는 형태로 이루어집니다. 기자, 그렇군요. 그런데 그런 가해자들은 이런 행동을 반복하는 걸까요? 그들의 심리는 어떤 것일까요? 전문가, 그들은 마치 변태적인 집착을 가진 연인처럼 행동하죠. 가까이 있지 않으면 불안감에 휩싸이고 그 불안을 해소하기 위해 피해자에게 끊임없이 이야기를 건네는 것처럼 보입니다. 예를 들어 공사장 앞에서 잔뜩 힘을 주며 소리를 지르거나 주택가에서 택배를 배달하며 그들의 음성을 남기려 하죠. 정말 뻔뻔하다고 밖에 할 수 없어요. 기자, 그들이 하는 말을 듣는 피해자는 정말 인내심이 필요한 상황이군요. 이러한 방법들이 얼마나 조롱거리가 되는지 다시 한번 짚고 넘어가야 할 것 같습니다. 전문가, 맞습니다. 그런 비겁한 태도는 정작 피해자는 물론이고 주변의 모든 사람들에게 조롱당할 만한 상황입니다. 자신들이 하는 행동이 변태스럽다는 걸 자각하지 못하는 것 같고 나름의 특별한 관계를 맺었다고 느끼는 것 또한 웃깁니다. 그들은 자신이 마치 드라마의 주인공이라도 된 듯 착각하고 있는 거죠. 우리 사이에는 특별한 유대감이 있어 라는 입장을 고수하며 마치 그들의 집착이 사랑으로 포장될 수 있다고 믿는 거예요. 기자, 그렇게 변태적인 집착을 보이면서도 결국 그들이 피해자에게 의존하고 있다는 점은 참 아이러니군요. 전문가, 정확히 그렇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